부셔라, 부셔라. 뭐 하려고?
차 찌부러진 거 피하지. 또 유튜브가 하나 제대로 뽑았잖아 또. 아, 멋지다. 일단 펴놓고 펴놓고
잘한다. 망고야, 구경해. 이리 와봐.
당겨요.
방법은 있고?
아,
아이, 떼버리게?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잘한다.
요 거리에 맞춰야지.
아주 잘하고 있어.
그렇지. 응. 딱 맞지 봐.
맞다고?
딱 맞잖아.
어우, 시끄러워라. 아, 조금만 신경 썼으면은, 어? 후.
오케이.
다 됐어?
한쪽은 됐어 이제.
한쪽? 음.
저 반대쪽도 맞춰야지.
근데 나중에 자기가 이거를 보강을 안 하면, 어?
보강해야지. 나도 보강할 생각 다 있었는데.
나중에 또 땡기면 또 찌그러질 건데.
보강할 생각은 다 있었는데.
아, 근데 나 진짜 궁금한데 자기 이거 생각 못 했어?
생각했지.
근데
어? 이게 우리나라 이제 자동차가 얼마나 강한지 한번 보여주려고.
아유, 참. 말이 이제 그것밖에 할 말이 없지.
음. 여기도 조금 당겨줘야 돼. 좋았어. 음, 여기는 음, 여기를 잡고 당겨주고,
그리고 자기 저기 저거를 자기 어제 비닐을 씌웠었잖아.
어,
그러면 바깥에 세워두면은 저걸 어떻게 해? 비 맞으면 안 되는 거야?
눈 떠가지. 어,
그러면 조금 불편하네. 밖에 세워가지고 비나 비 오면 어떡해?
덮어놓으면 되지.
그러니까 그것도 좀 불편하다. 부셔라, 부셔라. 다 부사.
어?
다 부사.
아니 아니 아니. 음, 정확하군. 내가 의도한 대로 되고 있어.
그래.
음, 내가 또 두,
조금만 신경 쓰면, 신경 썼으면은 이걸 안 해도 될 것을, 어, 어제도 빨리 오고. 아이고, 시끄러워.
어?
시끄러워서.
오케이. 아, 다섯 방만 더 맞으면 되겠다. 오케이. 이제
근데 자기가 이거 차가 낡은 차라 가지고 <laughs> 자기 마음 아프진 않지?
어. 어.
야, 이놈 새끼야.
에? Good! <laughs>
근데 저 위에 저거는, 아, 저거 좀 신경 쓰인다. 비 올 때 바깥에 차 세우면 안 되겠는데?
뭐, 이거? 아, 아, 기본 방송돼 있어. 그것 동안 차 비 안 맞추잖아.
어? 그래도, 음.
아, 차를 비, 비, 비 맞추면 안 돼, 원래 차는.
그렇긴 하지. 음. 아이, 트럭도 그래요. 좀 오래된 거라서 자기가 그렇지. 야, 그러니까 쎄.
야, 이거 천칠백만 원짜리라.
아니야.
백칠십만 원.
아이씨, 또 십만 원이라 그러지 왜.
어?
십만 원이라 그러지 왜.
양심 있지? 그래도 백칠십만 원 주고 사서 잘 써먹습니다.
아, 그렇지.
예. 오늘 뭐 차 수리는 다 끝냈습니다. 요 이제 찢어진 데 이런 데는 좀 찢어진 데가 있거든요. 찢어진 데는 마치 내가 용접하고 이제 이거 안 굽도록 요 받침대를 하나 더 달라고 합니다. 그냥 쓸 때는.
음. 그, 누구, 그 댓글에 보니까 지지대를 뭐 다니 뭐 그런 얘기도 있는데, 어, 어, 어.
어. 이거 저 줘서 가운데 하나만 달아주면 딱 될 것 같아.
영상은 전날에 올렸었어야 해. 그래야 댓글을 보고 자기가 조금, 어, 그러니까 내 말을 들었어야지.
아,
왜 내 말을 자꾸 안 들어?
내 부모님 말도 안 듣는데
그러니까 고생을 하잖아. 내가 고생을 하잖아, 내가.
유튜브 영상 하나 게 건졌잖아. 아,
내가 막 와이프가 걱정하는 건 내 저기, 아, 말까지 내가 나와.
유튜브 영상 하나 건졌어. 됐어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더듬는다, 진짜.
아, 좋다.
시끄럽다.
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.